LJ비뇨기과 의료진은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쓰리엠 음경 확대술에 대한 보고라는 타이틀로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 높은 안전성과 탁월한 효과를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국제학회 발표 검증 과정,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학회 발표 호평, 스페인 마드리드 개최 아이씨에스엠계 성의학 학회, 체코 프라하 개최 더블유에이에스 세계 성학회 발표 호평. 엘제이 의료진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의 기본인 쓰리엠 확대술을 세계적 권위의 국제학회에서 사십 차례 이상 발표. 세계 성의학회 아이씨에스엠, 세계 성기능학회 아이에스에스엠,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 아태 성기능학회 에이피에스아이알, 세계 성학회 더블유에이에스, 세계 남성학회 더블유씨엠에이치, 유럽 성학회 이에프에스, 북미 성기능학회 에스엠에스엔에이, 미국 비뇨기과학회 더블유에스에이유에이 등 발표 호평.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사중감각 둔화원리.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 전체 음경 둔화. 둘째, 귀두 테두리 부분 진피 삽입으로 귀두 둔화. 셋째, 음경 몸통 열두 시 위치에 추가 진피 삽입으로 추가 둔화. 넷째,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마찰력 감소로 감각 둔화. 엘제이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엘제이 의료진이 쓰리엠 확대 수술에 관해서만 사십 회 이상 해외 국제학회 발표를 시행했습니다. 세계 성의학회 아이씨에스엠, 세계 성기능학회 아이에스에스엠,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 아태 성기능학회 에이피에스아이알, 세계 성학회 더블유에이에스, 세계 남성학회 더블유씨엠에이치, 유럽 성학회 이에프에스, 북미 성기능학회 에스엠에스엔에이, 미국 비뇨기과학회 더블유에스에이유에이 등에서 검증 과정 거쳐왔습니다. 엘제이의 새로운 수술기법 발표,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 발표, 확대 수술 전용 retractor 발표, 최소 절개 음경뿌리 부분 절개법, 다층 박리 전기소작 수술기법 발표, 다이아몬드 피부 연장술 발표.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의 특징. 첫째, 감각 둔화 효과가 영구적으로 유지. 수술로 둔화된 감각 회복이 불완전한 것을 역이용한 수술이며 삽입된 진피가 효과 유지에 결정적 역할을 함. 둘째, 귀두는 물론 음경 몸통 전체의 감각을 둔하게 만드는 거의 유일한 조루수술. 셋째, 배부 신경과는 해부학적으로 전혀 관련이 없는 안전한 수술. 넷째, 추가 이식법을 통하여 목표한 대로 정확하게 감각 조절이 됨.